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 Hi everyone, my name is Hanny Hong, South Korean textile artist and ball jointed doll artist. 음, 코로나 동안 직업이 하나 더 생겨서 그동안 섬유예술가, 전통예술 연구가, 민화 작가를 하고 있었는데 인형 작가가 하나 또 생겼어요. 음, 그걸 고심하느라고 좀 시간을 보냈고 영상에 소홀했죠. 이 권태기라는 게 오잖아. 권태기라는 게 오는데 슬럼프. 슬럼프는 아니었고 이번엔 좀 힘들었어요. 코로나 때문에 누구든지 다 힘들어요. 그런데 명절 증후군 그런 거 없- 없고 저는 시어머니가 됐잖아요. 그래서 재작년에 며느리를 봐서 몇 번의 명절이 지났지. 추석, 설 뭐 이럴 때 거의 밖에 나가서 반은 먹었고 집에서 같이 요리를 해서 먹었고 며느리를 시키진 않았는데 이제 햇수로 삼 년 차가 접어들어서 아 같이 먹고 싶은 걸 해서 모여서 먹고 헤어지면 어떨까 해서 두 가지를 해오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오리구이 파프리카 넣고 이렇게 무쌈 말이 그런 걸 해갖고 카프레제 토마토하고 모짜렐라 치즈 이렇게 짝짝짝짝 하는 거 있잖아. 물론 아들이 썰었대. 우리 아들이 요리, 옛날에 꿈이 요리사였거든요. 그래서 같이 하자. 엄마가 이렇게 해오니까 같이 하자. 그러고 잘 설득을 해서 두 개 이렇게 반찬통에 넣었는데 얼마나 기특한지 몰라. 예쁘고 사는 게 일단 결혼 초에는 소꿉장 같잖아요. 나도 아마 그렇게 했으면은 아, 뭐 해가지? 그러고 연구에 고심 많이 했을 것 같은데 그런 흔적이 보이니까 너무 이제 감동스럽고 아우 고마워. 막 너무 맛있어. 젊은 사람이 해오니까 이렇게 세련된 요리도 했네. 그리고 칭찬도 했지. 물론 세배도 받았어요. 나이 든다는 기쁨, 시부모가 되었다는 보람, 뭐 그런 것도 저 같은 사람이 느낄 수 있었네요. 평생 아무것도 안 하고 스무 살 무렵에 그림만 그리겠다고 설, 저기 결심했었지만 가정을 이루게 되고 아들 둘을 다 키우고 음, 많이 이뤄낸 거는 또 부가적인 뭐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기쁨이라서 또 한 가지 좋은 소식은 우리 둘째 아들이 취업을 했어요. 컴퓨터 정보 보안 처리 전공인데 프로그래머로 취업이 돼서 삼월 이일부터 출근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
고생 끝에 낙이 옵니다. 굉장히 사는 건 녹록치 않았거든요. 가정과 일과 작품과 이런 거 양립하느라고 뭐 트리플로 중노동을 하기도 했는데 음, 좋은 일이 왔네요. 지금 소리 달그덕달그덕 나는 거는 커피 로스팅을 하고 있어요. 커피 원두 사업자 소분 판매업을 허가를 냈기 때문에 커피 여기다 놓고 이제 동네 단골하고 이제 꾸준히 그 드시는 분들한테 보내고 있는데 어제도 좀 팔려서 볶는데 겸사겸사 나와서 일을 하고 있느라고 찍느라고 좀 소음이 들려서 많이 죄송한데요. 유튜브 영상을 찍어 올리면서 좋은 일이 또 한 가지 생겼어. 어, 민화 얘기 주로 하고 섬유 얘기, 섬유 예술 얘기 주로 했잖아요. 근데 지난번 영상에 지지지 좀 됐어. 갱년기 이야기를 딱 하나 했어요. 자궁선근종 이야기와. 근데 그게 티비엔 그 다큐? 뭐 이런 데 좀 보여져서 내일 여기하고 우리 집 공간에서 촬영을 좀 하기로 했는데 나가는 건 오 분이에요. 오 분인데 이제 오 분 내내 찍을 것 같아. 어떤 분한테 얘기했더니 오 분 찍으면 선생님 이틀 찍을 수도 있어요. 막 이러는 거야. 이틀은 안 되고 내일 안에 해결을 해야지. 말하는 건 달변이라 이제 걱정은 없지만 거기서 이제 대본 좀 마련해 주실 거고 그동안 인터뷰를 두 번이나 했어요. 아주 세심 인터뷰를 하더라고. 다른 티비 프로에 나간 적이 있냐 뭐 이것까지 물으시는데 나간 적은 없지. 얼굴이 나간 적은 없고 내 영상 채널 유튜브 가지고 있는 거. 그리고 예전부터 이렇게 가르치는 게 신문에 많이 매스컴에 노출은 됐는데 티비엔이라고 하니까 좀 설레네요. 그냥 나 하는 얘기를 하면 되지. 작품 활동하면서 갱년기를 지혜롭게 스스로 뭐 특별한 거 먹지 않고도 극복했다. 뭐 그런 이야기 하면 되지 않겠어? 말하는 건 어디 가서 지지 않아. 나보다 더 말을 잘하는 사람 굉장히 많겠지. 걸음도 빠른 편인데 나보다 걸음 빠른 사람을 뭐 거의 한두 명 봤다고 할 수 있나? 그러니까 그만큼 마음이 급한 거예요. 인형 메이크업 소재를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 저기 한 가방이 있어. 가방을 좀 가져올게. 내가 중간에 편집하고 뭐 자르고 이러, 이러고 말고 할 새가 없어서 이렇게 직접 그냥 롱테이크로 보여드려요. 이만큼 싸놓으니까 이렇게 됐어. 물론 저기 아세톤이랑 그 무광 스프레이 같은 건 저기 있는데 파스톨, 파스텔, 파스톨, 파스텔로 그리고요. 이 작업은 정말 초등학교, 중학교 때 했는데 붓도 이만큼 있지. 내가 물감도 있지. 아크릴 과슈도 있지. 수채화 한국화 물감 다 갖고 있지. 근데 파스텔을, 파스텔이 없는 거야. 그래서 또 이거 샀잖아. 아, 뭘 하려면 그럼 투자가 좀 필요한데요. 요 정도 투자는 해야죠. 그쵸, 여러분? 열어볼까요? 얼마나 예쁜지. 환상적이지 않아? 그림 그리는 사람들은 이 맛에 해요. 재료를 사면 왜 이제 학년을 바뀌어 새 학년이 올라갔다거나 학교에 입학했다거나 뭐 이런 느낌이 나잖아. 이거 예전에 보여드렸을 것 같은데, 인형눈. 이거는 합정동에 이제 홍대 앞에 그 건너서 골목 좀 들어가면 요 샵이 있어요. 거기 가서 직접 사야 되는데 뜯어볼 수 없어가지고 그때 미리수 보고 사고, 이거 눈 두 개 샀고 초록색 파란색. 이거는 아이래쉬 눈썹 붙이는 건데요. 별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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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네즈부터 뭐 올리브영까지 다 가봤는데, 음, 수출하는 눈썹 아이래쉬 공장도 알거든요.
훈련을 시작하고 있는 시대가 촛불 조형들을
근데 그거는 하나씩 심는 거래. 단가 너무 세. 그래서 이거는 다이소에서 팔 번을 저는 주로 써요.
빛의 시간을 시간을
인형눈은 작으니까 이 앞에만 딱 잘라서 미리수 재가지고 잘라서 딱 붙이죠.
핑크가 마지막으로 남긴 즉 가난한
해, 나는 평생 눈썹을 결혼식 날 붙여봤거든. 그리고 아들 결혼식 날 두 번 붙여봤는데 이것도 해보니까 어렵지 않아.
위험한 시간을 그 위험한 장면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핀세트로. 그리고 면봉 이만큼 준비해야 되고요.
음악적인 감상으로
눈썹은 망칠까봐 이제 계속 붙여야 되니까 몇 개 샀고, 다이소에 가면 이렇게 미세 면봉이 있어요.
잠시 후에 또 기대해 주시고 잠시 후 오늘 처음 시작을 영상을
요 끝에 보이세요? 요렇게 작은 건데 물론 굉장히 힘이 약해. 힘이 약해서 힘든데 이거 되게 필요해.
쇼스타코비치의 이 번 들려드리겠습니다.
구석구석 닦아내거나 할 때. 그리고 이거는 반짝이 쓰려고 내가 눈에 쓰던 그 라이너, 실버 펄 라이너인데 막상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았어. 사람한테 쓰는 라이너는 인형한테 좀 적용이 안 되더라고. 사람 화장품 볼터치 이런 거 있잖아. 브러쉬 같은 거 될 것 같은데 막상 잘 안 돼요. 분말이 두꺼워가지고 인형 얼굴 딱 요만하잖아. 그래서 이게 안 들어가는 거야. 이건 라인, 아, 라네즈에서 세일하길래 샀는데 딱 보기에도 다르죠? 얘가 좀 굵고 얘가 좀 얇은데 가격이 좀 있지. 근데 세일해가지고 샀어. 요것도 앞에만 딱 잘라 쓸 건데 아마 이거 하다 보면 이제 정교한 디테일 때문에 아마 하나씩 내가 구해서 한 올씩 붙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목공 본드로 이제 눈썹 같은 거 붙이는 거고.
핀셋도 있고, 줄자는 뭐 인형옷 만들 때 필요하려고 여기 넣어놓은 거고, 이거는 에나멜, 입술, 입술이나 눈썹 끝에 라이너 두인 다음에 이거 반짝이로 좀 칠해요. 이거는 내 화장품이야. 핑크 펄. 몇 번 쓰지 않았는데 인형에 적용해볼까 하는 이것도 내 화장품이고. 그리고 붓은 이만큼 샀고요. 붓은 미세붓 이런 건 필요한데 이제 힘이 얼마나 주어질지 모르겠는데 힘이 굉장히 주어지는 붓은 하나에 뭐 오만 원대가 있는 거야. 뭐 번호는 알아냈는데 난 쓰던 거 쓰고 저기도 한가득 있고 요거 이제 좀 얇은 걸 샀는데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어. 얼마나 이제 내 힘에 주어질지 이렇게 돼가지고 일로 넣는 것 같아. 아직은 손에 힘이 있으니까 하는데, 어, 인형 얼굴 그리는 거 리페 있잖아요. 정말 힘들어. 그러니까 젊은 사람이 미술 전공했다 안 했다가 아니고 이거에 굉장히 흥미를 느끼고 손끝에 힘이 있고 요만한 그 입체적인 얼굴 안에 예쁜 표, 표현, 메이크업도 좀 유행을 타잖아요. 예쁜 표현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도전하면 이 리페 시장도 굉장히, 어, 픽스가 돼 있거든. 잘 돼 있거든. 그러니까 그걸로 인스타에서 이제 좀 많이 포트폴리오 식으로 해가지고 하면 젊은 사람들은 이제 집안에 앉아서도 굶지는 않겠어. 이건 메이크업 솔도 몇 개 산 거고요. 이제 돌아다니지 않는 시대가 됐잖아요. 여러분, 코로나라서기보다 이제 확장성, 파급력 이런 거에 있어서 뭐 인스타, 나는 이제 협회 가입 이런 거 절대 안 할 거고, 딱 하나 이화 퀼트전 들어가 있는데 그것도 이제 봐서 재미없다 그러면 <laughs> 나오려고.
세운상가 세운상가에 보내드린 제주도시청에서 전주의 마신나게 체험을 하는
그리고 어디 또 이화 섬유 협회 들어갈 뻔했어. 정말 이렇게 컨택을 하면서 내가 드는 생각이 인스타랑 유튜브 잘하는 게 백 배 낫겠다.
다음 주 토요일 아홉 시 지금까지 프로듀서 이승기,
자기네들끼리 예술의 전당, 물론 나쁘다는 건 아니야. 예술의 전당이나 인사동에서 전시 백만, 백 번 해봐야 국내인들과 지방인들 못 보고 세계인들이 그걸 보러 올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전 지구와 전국과 그거를 한눈에 폰에서 보고 싶어하는 세상이 됐어. 여러분, 거기서 생각을 바꿔야 돼. 내가 잘났다고 혼자 집에 있는 사람들 옛날에는 일이 안 됐잖아요. 근데 요새는 된다니까. 집에서 온라인과 소통하는 거야. 나 같은 사람도 거의 좀 줄도 없고 인맥도 없고 백도 없고 뭐 이런 사람이잖아요. 근데 학생들이 유튜브 보고 오고 인스타 보고 팔로우하고 뭐 텔레비에서도 찍으러 온다니까 뭐 작가 조명 되는 거 아니겠어? 그래서 아주 잘 되는 사람은 아니지만 저는 굉장히 속으로 내심 기뻐요. 작년 일 년 얼굴에 화장 안 했더니 화장하는 법을 잊어버렸다? 잊어버려가지고 지금 손 풀러 나왔어. 인형 화장을 내가 어떤 식으로 하냐면 내 얼굴과 똑같이 해놔. 그래서 인형은 물론 나보다 백 배 이쁘지만 화장을 해놓으면 어 인형이 선생님 닮았어요 막 이렇게 되는 거야.
서술의 현대사 문학과 아시안 인생으로 아시안 프로세스.
지금 큰 거랑 작은 거 해야 되는데 두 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마음이 바쁜데 오후에는 손님이 또 오시기로 했고 유튜브 영상 이거 채널 오픈하고 싶어하는 친구가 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걔랑 좀 이거 좀 해줘야 되고 오늘은 요거 그리고 나래 비몽 선생님 인형 나래 얼굴 한번 했다가 이제 다시 고쳐서 싹 지운 다음에 또 하는 거고, 얘는 작은 애야. 사십이 센티미터 하나 그분께서 저한테 협찬해 주셨는데요. 어우, 더 조그매. 얼굴 봐. 비교해 보세요. 더 작아서 별 그렇게 차이는 나지 않지만 작은 걸 먼저 해야 되나 큰 걸 먼저 해야 되나 걱정이야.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화장을 리페를 다 하고 나서 그 다음 눈 끼우고 눈썹 붙이고 그리고 머리를 달거든요.
안녕하세요.
근데 난 딸이 없으니까 처음에 재밌겠다 생각했는데 너무 힘들어서 조금 쉬긴 했어요.
모든 세상이 따뜻한 것은 가끔 칠십 년대 양력 속에 후 복도에서 그
쉬었다 다시 이제 다른 거 할 것도 없고 내 딸 삼아 해가지고 나중에 손녀딸 생기면 주고 안 생기면 뭐 우리 며느리 주면 되지 뭐.
습니다. 학교에서는
우리 시어머니 별걸 다 했다 싶을 거야.
학교 문화생활 그리고 말씀을 해주는
설날 선물도 수세미 있잖아. 그거 초롱꽃 짜가지고 줬더니 네 개 색깔별로 칼라별로 해서 깔별로 해서 줬더니 얼마나 좋아하는지 어머니 감사해요.
그 는
올 때마다 예쁜 거 주니까 좋아는 하지. 딸이 없으니까 내가 여자스러운 거 생기면 이제 걔를 주거든요. 며느리 둘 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 나는 소원이 두 며느리 그리고 아들 둘 중에 하나. 근데 둘 다 직업이 달라져 버렸네.
안녕하세요.
며느리 둘 중에 하나라도 네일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게 꿈일까, 꿈이라서 기도를 많이 했는데 아직은 좀 그러네.
조금은
여러분 명절 증후군 없이 잘 건강하게 넘기시고요. 우리 또 만나요. 네, 맞다, 자니. 좋은 영상은 아니지만 또 찾아올게요.
설 연휴가 지나면.